여튼 자, 다음 사건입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 타경 일공육칠팔삼이고요. 어, 울산에 있는 진영 동부아파트 백이 동 천오 호예요. 어, 경남에 계신 분들이 사건 좀 말씀해 달라고 해서 가져왔는데, 어, 울산에 찾다 보니까 울산에 제 고향이 뭐 울산이긴 하지만은 아주 어릴 때, 어, 아버지가 현대중공업 다니셔가지고 울산에 잠깐 살았었는데, 어, 그래서 저는 원래 부산에 오래 살다가 초, 초등학교 때 이제 서울에 올라왔죠. 근데 울산을 보니까, 음, 물건이 좀 많긴 한데, 어, 좀 약간 현장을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울산에 임장 가보면은 제가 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임장 안 간 상태에서 물건을 고르다 보니까 좋은 물건 가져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울산 사는 분들이, 어, 많은 평가를 해주시겠죠. 일단은 고를 때 최저가가 일억 사천대라서 가져온 거고, 아파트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십오 점 육오 평, 등기 면적이죠. 공급 면적은 삼십 평대겠죠. 그리고 대지권 팔 점 이육 평이고 매각 물건은 건물 전부, 토지 전부라서 낙찰받으면 온전하게 취득하는 거고요. 사건 접수는 작년 칠월이고 소유자 김땡땡, 채무자 김땡땡, 채권자 땡땡땡땡인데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예요. 임의경매고, 음, 임의경매는 보통 근저당권이 그냥 경매죠. 그리고 감정가는 이억 팔천팔백. 감정가는 사건 접수한 이때쯤에 작년 여름쯤에 시세겠죠. 근데 현재 두 번 유찰돼 가지고 일억 사천백십이만 원이에요. 삼십 평대 아파트가 사실 일억대면은 어, 이제 수도권에 살고 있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일단 권리사항 보시면은 등기상에는 말소기준 권리가 맨 위에 거죠. 한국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 거고요. 근저당권. 이 근저당권은 소유자님이 집 사실 때 담보대출 받은 거고요. 왜냐하면 날짜가 같으니까, 날짜가 같으니까 그런 거고, 낙찰받으면, 어, 근저당권 포함해서 다 소멸하는 거죠. 인수한 게 없어요. 그래도 한 번씩 봐야겠죠. 보면은, 어, 똑같은 금융기관에서 두 번 대출해줬고, 그리고 어, 리드코프가 있네요. 오랜만에 얘 철수하지 않았나요? 리드코프? 아, 그건 다른 건가? 아무튼 리드코프도 있고, 또 대부업체가 있고, 그리고, 어, 캐피탈도 가압류 걸어놓고, 건강보험공단의 압류도 있고요. 근데 낙찰받으면 인수하는 거 없습니다. 다 소멸합니다. 등기상에 있는 거는. 그리고 우리는 상관없고요. 그리고 임, 임차인 자료를 보면 없다고 나오고요. 현황조사서 봤을 때, 음, 어, 법원에서 조사 나갔었는데 점유관계 미상으로 나오네요. 근데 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세대주, 어, 소유자 세대가 지금, 어, 점유하고 계시네요. 어, 그러면 소유자 세대 명도하시면 되겠죠. 평범한 사건이고, 음, 네, 평범한 사건입니다. 이러면 이제 시세가, 어, 입지 보고 실거주 하실 분들은 사실 여기, 어, 어떤가 뭐 입지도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일단 이렇게 볼까요? 어, 그리고 우리는, 어, 시세가 어떤가 보는 건데, 여기 다울 지도로 보니까 여기서 지금 울산 도시철도가 예정돼 있나 봐요. 바로 앞인데 되게 좋네. 어, 되게 좋네요. 네이버 지도는 안 나오는데 다울 지도에서 보니까 도시철도 뭐 이제 공사 중인 것 같아요. 임장 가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 그리고 음, 학교는 조금씩 멀다. 걸어가기에는 글쎄요, 초등학교 걸어가는데 가깝네요. 육백 미터 정도고, 중학교는 일 킬로미터, 중고등학교는 일 킬로미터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상업지역인가? 근데 빨간 상업지역이 이쪽에 있는데 요 앞에는 뭔가 되게 많네요. 한번 잠깐 앞에 볼게요. 앞에 앞에 뭐가 있나? 여기 음, 번화하네요. 가까운 곳에 뭐, 어, 밀면, 밀면 많죠. 경남, 경상도 지방 가면은 어, 번화한 곳이구나. 나오면은 그러니까 이 정도가 사실은, 어, 번화해 보여요. 뭐 번화해 보입니다. 그럼 아파트를 보면은 여기 이 아파트예요. 음, 깔끔하죠. 어, 지어진 거 좀 돼 보이는데 바로 앞에 뭐 편의점이랑 아파트 상가 잘 돼 있고요. 미용실도 있고 뭐 간판 되게 많죠. 잘 돼 있고 간판에 고-, 여기 상가에 공실이 없어요. 그리고 음, 요 정도 아파트인데 약간 지대가 조금 높아 보이, 높아 보이는데, 그쵸? 산 쪽에 이제 지어진 것 같아요. 지대가 조금 이렇게 높아 보이죠. 지형지도 보면은 조금 높아요. 이렇게 약간 어두운 거, 어두우니까 살짝 올라갔죠. 그리고 한번 시세 볼게요. 시세. 시세가 얼마려나. 이게 지금 최저가 일억 사천인데 우리 동네 같으면 바로 입찰 들어갈 텐데 지금 팔십사 점 칠팔, 팔십사 점 칠팔이니까 요거죠. 전용 면적 팔십사 점 칠팔, 삼십일 평형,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요렇게 구조가 되어 있네요. 요 구조는, 구조는 사실, 어, 중문 없다 그랬죠. 중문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발코니 앞뒤 다 있으니까 발코니 넓을 것 같고, 왜냐하면 지어진 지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지어진 오래된 아파트니까 옛날 아파트 보면 발코니 되게 넓죠. 사진은 있는데 잠깐 사진 잠깐 볼까? 옆에 보이는데 궁금하네. 구십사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 어, 이렇게 좀 약간 올드하겠지만은 발코니는 넓어 보이고, 이런, 와, 고층은 저기 뷰가 좋네. 고층은 뷰가 좋고, 주방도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오래된 거는 리모델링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감안을 해보시고 생각을 해야 되고, 실거래가 보면은 일단 우리, 어, 어, 사례가 많다. 근데 아, 많지 않구나. 올해 유월 칠월 달에 했는데 이억 초반부터 이억 삼천오백부터 이억 칠천팔백오십까지 이억대입니다. 이억. 어, 이건 층수는 똑같은데 금액의 차이가 많네. 살짝 리모델링 했고 안 했고, 얘랑 얘를 보면은 리모델링을 했고 안 했고거나 급매거나 이런 느낌 같은데, 그러면은 얼마 정도에 봐야 될까 이거를? 어, 저는 한 중간쯤에서 이억 삼천 정도에 매도할 수 있겠다 생각을 좀 들고요. 그러면 매물 나온 거 보면 이억 사천, 이억 오천, 이억 칠천, 칠천, 삼천오백, 이억 오천, 오천, 이억 사천, 이억 오천. 뭐 조사해 봐야겠지만은 우리 층수가 그렇게 아주 나쁘지 않죠. 십 층이죠. 그러니까 저는 한 이억 사천 정도에 내가 팔겠다, 팔겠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현재, 어, 최저가가 일억 사천백십이만 원이에요. 최저가는 일억 사천. 이거 되게 저 이런 거 보면은 되게 설레요, 사실. 이런 거 보면은 이상한 게 경매한 지가 되게 오래 했는데 십 년이 훌쩍 넘어가는데 아직도 부동산 이런 거 보면은 설레요, 막. 그래서 혼자 막 집에 있으면, 아, 뭐 사무실에 있거나 할 때, 어, 경매 물건이나 부동산 뭐 매물을 보면은 좀 설레요. 왜냐, <laughs> 돈 벌 생각에 설레는 것 같은데, 여튼 일억 사천백십만 원이, 음, 최저가면은 얼마 정도에 입찰해야 될까요? 일억 사천, 일억 사천 백십만 원. 어, 글쎄 일억 사천, 일억 육천, 이억 사천. 얼마에 넣으면 좋을까요? 아, 일억 칠천? 어, 너무 높나요? 저희 한 일억 칠천 정도에 입찰해 보겠다고 가정을 할게요. 어, 우리 응성님 오셨네요. 우리, 어, 팔기 수강생이시죠? 김응석 형님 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여기서 처음 뵙는 것 같네요. 우리 라이브에서. 일단 일억 칠천에 입찰한다 그러면은, 어, 오 퍼센트 금리로 칠십 퍼센트 대출 받고, 그리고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 이자 나가네요. 그리고 필요한 현금은 대략 한 오천오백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년 뒤에 비과세로 매도하면은 칠천만 원 남고 되게 좋죠. 근데 리모델링 비용 막 이렇게 넣으면은 사실 기타 비용에 리모델링, 어, 나 셀프로 할 거야. 셀프 리모델링 비용 하-, 넣고 하면은 돈이 더 올라가겠죠. 아, 사람 쓸 거야. 그래서 올 리모델링 할 거야. 삼천만 원 할, 뭐 이러면은 좀, 어, 안 맞긴 한데, 여튼 어, 일단 이렇게 요거는 논외라 하고 칠천만 원 남는 비과세 매도하면 되게 좋죠. 근데 만약에 이거를 제가 지금 매매사업자 세율은 정확히 생각 안 나는데 만약에 한 이십사 퍼센트라고 치면은 대략 한 이천만 원, 매매사업자라면은 이천만 원 정도 세금 내고 오천만 원 남지 않을까. 육천까지가 이십사 퍼센트였나? 제가 헷갈리긴 하네요. 나중에 한번 매매사업자에 대해서도 좀 조사를 해와서 한번 해볼게요. 스마일 데이지님이 일억 오천이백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겼네요. 제가 낙찰받았어요. <laughs> 어, 이게 약간 시간차가 있어가지고 채팅하고는 일억 오천이백 되면은 대박인 거죠. 사실 일억 오천이백 쓰게 되면은 스마일 데이지님처럼 쓰면은 이자는 사십사만 원 들어가고 필요한 돈 한 오천만 원 좀 안 돼요. 그리고 이 년 뒤에 비과세 매도하면 팔천팔백 남아요. 와, 이러면은 한 진짜 이 년 동안 놀아도 될까요? 될 것 같은데, 음, 요런 물건입니다. 근데 저는 한 일억 칠천, 그래 좀 현실적으로 좀 봐서 제가 항상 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긴 하는데 요새는 좀 현실적으로 봐서, 왜냐면 구독자님들이 입찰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려면은 제가 좀 더 입찰가를 높여서 말씀을 드리려고 좀 높였어요. 아무튼 칠천만 나온다면 굉장히 좋은 거고, 사실 정리하면은, 음, 울산에 있는 진영 동부 아파트고요. 지어진 지는 구십사 년도에 지어진 거라서 좀 오래됐어요. 리모델링 생각해 보셔야 되고, 삼십 평대 아파트고요. 그리고 감정가 이억 팔천팔백 나왔는데 지금 이제 거래가 이억 삼천 정도에 어, 평균적으로 되고 있어서 이억 삼천에 우리가 팔았, 어, 낙찰받고 팔 수 있다 가정했을 때 한 일억 칠천 정도에 낙찰받으면은 필요한 돈은, 돈은 오천만 원대, 이 년 뒤에, 어, 이억 삼천에, 어, 비과세 매도하면 남는 거는 한 육천만 원 남죠. 육천만 원. 얼마? 칠천만 원이었구나. 이억 사천 매도했을 때 이억 사천, 왜냐면 층수가 좋으니까 칠천만 원 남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굉장히 좋은데 이 말대로만 되면 정말 최고인데 이렇게 되기가, 어, 쉽지 않죠. 우선은 보시는 분들은 관심이 있다 그러면은, 어, 이걸 뽑아 들고 임장 가셔야 돼요. 임장 가셔가지고 이 시세, 제가 말씀드린 이 이억 사천을 조사를 해서 현재 시세가 얼마냐 조사를 해서 여기에다가 이걸 싹 지우고 적으세요. 조사해보니까 이억 사천이 맞았어. 팔 수 있을 것 같아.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억 사천 줬고, 그리고 나머지 얘네들 미납관리비 조-, 조사해보시고 필요하신 것들 입주 청소, 뭐 이사 비용 이런 거는 이제 낙찰 받았을 때 들어간 돈이죠. 마찬가지 부동산 수수료도 마찬가지고요. 기타 비용, 뭐 리모델링 비용 같은 걸 넣어가지고 어, 싹 넣어보시고, 어, 해보시면 되죠. 이거 표를, 표를.
여기 수식이 걸려 있으니까 수식에 사실은 음, 간단하게 걸려 있어요. 너무 양도가액 빼기 취득가액 걸려 있는데 여기에다가 여기 비용들도 같이 넣어 보셔야 됩니다. 사실은 어, 제가 계속 가-, 말씀드리는데 여튼 한번 넣어봤을 때 칠천만 원 남는다고 하면은 베스트죠. 어, 전세 월세 줘도 되고. 어, 잠깐 우리 전세 월세 안 봤는데 잠깐 볼까요? 전월세가 월세는 월세는 일억에 사십? 일억에 사십. 음, 월세는 칠천에 육십. 어, 월세 여기 잘 나와 여기. 육십, 칠천에 육십이나 받아. 그러면은 칠천에 육십 받으면은 뭐 굉장히 좋은데요? 돈 뭐 다 회수되고, 아, 월세 좋-, 괜찮다 여기. 왜 이렇게 좋지? 어, 씨. 너무 좋은데요? 말이 안 되는데? 칠천에 육십. 그리고 만약에 전세, 전세 보면 일억 팔천, 일억 팔천 플러스 피죠? 플러스 피. 비용 빼고도 플러스 피예요. 일억 칠, 우리는 일억 칠천에 입찰하니깐요. 어, 왜 이렇게 좋냐 여기. 어, 하다 보니까 좋은 물건이 나왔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임장 가보시기 바래요. 다음 물건 볼게요.